마지막 문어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한번 또 열심히 해서 오늘 또 문어 한번 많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간 낚시를 한다는 그런 결정인데 진짜 거의 미쳤다고 봐야지.
겨울 낚시가 또 추운 맛으로 또 하는 거 아닙니까, 원래 본부장님?
그래도 야간은 아니지.
그래도 뭐 큰 놈 잡으러 왔습니까 아닙니까 오늘 또 그래도.
한 마리 봅니다, 한 마리.
아. GB굿보이에서 낚시용 기능성 장갑인데 손가락을 노출시켜서 이렇게 부착해서 쓸 수 있는 장갑. <laughs> 오늘 와주셔서 고맙습니다, 형님. 같이 낚시하게 됐네, 또 추운데. 근데 날이 오늘 따뜻해진대요, 같이. 안 그래도. 예, 날이 또 풀리네, 갑자기. <laughs> 형님 내려오신다니까 따뜻해진. 성철 형님 오랜만에 오네요, 또.
아, 반갑습니다.
<laughs> 오늘 본부장님하고 또 열심히 한번 잡아보세요, 형님.
예, 화이팅 하겠습니다.
오늘, 예. 예.
낚시형 화이팅.
<laughs> 감사합니다.
이렇게?
예. <laughs> 사시는 데는 어디 사시는데요? 여기 대구에서 여기까지 오세요?
네.
아, 하여튼 멀리서 오셨네요, 진짜. 오늘도 문어 많이 잡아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 예. 예, 오늘 또 양문 여러 가지 에기 가지고 오늘 또 이걸로 잡아보도록 할게요.
문어하고 낚시하고 같이 물거든요. 그 낚시 느낌을 조금만 나면 낚시도 많이 잡을 수 있습니다.
이런 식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섬치기니까 한 30% 쓰면 될 거야, 아마.
바닥에서 그 봉돌이 한
또 한번 써볼게요. 예, 낚시 갔다 와서 자석 상태를 보니까 녹이 조금 정도는 옵니다. 보니까 예, 수돗물에 깨끗하게 또 씻었고, 예, 자석의 어떤 성질이나 이런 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
맨 끝에 조금 조금씩은 오네요, 보니까요. 본 여기 자석 봉돌은 또 이제 녹이 잘 안 오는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이 제품은 이쪽에는 봉돌이 녹이 잘 안 오는데 이제 자석이다 보니까 자석이 더 조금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점심은 낙지 라면인데 낙지하고 라면하고 조개하고 홍합도 조금 넣고 같이 한번 끓여 볼게요. 네, 이제 라면 끓이고 있고요. 네, 이렇게 파도 넣고 낙지도 넣고. 네, 다 됐습니다. 낙지 라면입니다. 맛있겠네요.